안녕하세요, 엽동이입니다. 오늘도 사미라로 캐리했습니다. 바로 영상 보시죠. 라인전은 상대 서폿이 사미라 알리 카운터인 잔나라서 진입해서 딜 넣어야 되는 사미라로 상대하기 정말 힘든 챔피언입니다. 누누가 이렙갱으로 bottom 업가를 하려고 왔지만 벽에다가 눈덩이를 박는 바람에 이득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후 라인전에서 잔나 때문에 진입을 못하자 알리가 bottom을 버리고 미드 로밍을 가게 되었고, 좋은 로밍이었지만 누누의 적절한 역갱과 애니비아의 말도 안되는 스킬 샷으로 오히려 알리스타가 죽게 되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우오, 봉쇄.
로밍을 갔다 내려온 상대 bottom과 심리전을 하면서 우리 팀 위치를 계속 보며 딜교환을 했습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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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그렇게 시간을 끌며 우리 팀이 도착을 했고, 알리 쿵쾅이 잔나 때문에 씹혔지만 플래시로 과감하게 벽을 넘으면서 잔나를 잡아주었습니다. 이후 잔나가 라인 프리징을 무리해서 하려고 할 때 알리가 적절하게 뒤를 돌아 잔나를 싸먹었고 다이브까지 성공하였습니다.
우리 좋아.
mid swap을 하고 그라가스의 대박궁으로 카이사 잔나를 둘 다 잡았습니다.
와, 그라가스 개미쳤다.
그래서 빠르게 정비하고 용을 먹으려 했지만 상대 정글이 누누라서 용 속도가 빨랐고 별다른 이득 없이 빼려고 할 때 상대 요네가 무리해서 bottom을 밀어 요네를 잡으러 다같이 뛰었습니다. 그 결과 요네를 살리려다 잔나까지 빨려 요네 잔나 둘 다 잡게 되었습니다. 이후 주도권을 바탕으로 전령을 먹고 미드라인도 선push를 잡아주었습니다.
우리 할매 존나 맛있네.
이후 상대가 몰래 바론을 시도하길래 빠르게 막아줬고 미드에 혼자 나와 있었던 요네를 자르고 커버온 빅토르까지 자르면서 역으로 바론 try를 했습니다. 누누가 스틸각을 보긴 했지만 알리가 견제를 하고 있어서 무조건 먹었... 어? 그래도 상대 정글을 잡아서 무난하게 용을 먹었고 무리하게 상대가 따라오는 걸 빨아서 한타 대승을 하였습니다.
야, 나 존나 잘하네.
이후 알리가 시야 주도권을 바탕으로 상대 칼부에 잠복을 하고 있었고 마공점으로 카이사를 죽이고 커버온 누누와 빅토르까지 따대면서 트리플 킬을 하였습니다.
미드 타워 억제기를 밀고 정비를 하고 bottom push를 하며 상대를 압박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우리 팀이 갑자기 상대 타워 앞에서 무리한 다이브를 했고 결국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 혼자 남았죠. 플래시가 있어서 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죠. 주사위는 던져졌으니까.
어딜 감히!
pentakill을 달성하며 상대의 서렌이 나왔고 게임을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아, 이거 죄송해요. 엽동씨! <laughs> 아니, 엽동씨 뭐예요? 와!
와, 나 존나 잘하니까!
와! 진짜 인정할게요!
와, 이거야.
아, 잠깐, 나 캠 좀 킬게. 와!
<laughs>
와, 나 진짜 이거 진짜. 와, 제가 본 사미라 중에 제일 잘하세요. 엽동, <laughs> 엽동, 엽동씨!
예, 예, 예.
제가 본 사미라 중에 진짜 제일 잘했어요.
아, 저라니까요.